무조건 들어라. 최우선적으로 들어라. 유동성이 좀 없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최우선적으로 들고, 특히 삼십 대이신 분들은 어, 제일 중요한 게 그 연금에 무엇을 담고 있을 것인가입니다.
아,
연금을 다 같이 누구, 누구나 다 연금을 들고 있는데 그 안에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냐에 따라서 세월이 이십 년 흐르면은 천양지차입니다.
네. 연금 또 전문가이시잖아요.
예.
네, 그래서 약간 <laughs> 아니 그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그 전문가라고 이제 네, 받, 불림 받으실 것 같고요.
<laughs> 전문가라고 하면은 예. 음. 네, 네.
그래서 약간 좀 노후 준비 관점에서 제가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예.
직장인이 한 사십 대, 오십 대 그 정도가 되기 전에 그 노후 준비를 위해서 이건 꼭 해야 된다.
예. 예.
뭐가 있을까요?
사십 대, 오십 대가 되기 전에요. 그러면은 지금 삼십 대,
그쵸, 아무래도 좀. 네.
아, 이십 대, 삼십 대, 어, 삼십 대이신 분이라면은, 어, 일단 뭐 다, 어, 퇴직연금이나 국민연금은 의무적으로 드셔야 될 거고, 그럼 퇴직연금에서 디씨형을 들었으면은 자기가 투자를 알아서 자산 관리를 해야 될 거고, 개인연금도 자기가 알아서 자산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삼십 대가 사십 대, 오십 대가 되기 전에 이제 준비해야 될 것은, 어, 세액공제나 하여튼 세제 혜택이 있는 연금은 첫째 무조건 들어라.
음. 음. 네. 음.
예, 최우선적으로 들어라.
네.
예, 유동성이 좀 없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최우선적으로 들고, 특히 삼십 대이신 분들은 어, 제일 중요한 게 그 연금에 무엇을 담고 있을 것인가입니다.
아.
연금을 다 같이 누구, 누구나 다 연금을 들고 있는데 그 안에 어떤 내용물이 들어있냐에 따라서 세월이 이십 년 흐르면은 천양지차입니다.
네. 그렇겠죠. 음.
예, 그래서 꼭 이제 삼십 대이신 분들은 그 연금에 꼭 자본을 담고 있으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자본이라 하면은, 어, 주식과 부동산.
네.
예, 부동산은 요즘 리츠를 통해서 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자본을 꼭 담고 있으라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는 세혜택이 되는 연금은 무조건 들어라. 예, 그 다음에 그 안에 담을 내용물은 꼭 자본을 가지고 있으라.
아.
이 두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삼십 대 그 약간 준비할 상황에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노후 준비 같은 경우에는 요람부터 이제 준비해야 된다. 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관점에서 약간 좀 연령을 좀 세분화해서 뭐 이십 대 내지는 뭐 한 사십 대, 뭐 오십 대 그런 상황에서는 또 뭘 또 준비하는 게 좋을지.
예. 예. 예.
<laughs> 네.
이십 대는 이제 뭐 한참 공부해서 취업 준비할 때이니까요.
네.
어, 그냥 자기의 전문성에 관계되는 부분을 열심히 하는 게 인적 자본이라고 그러죠.
네.
예, 그래서, 어, 친구도 열심히 사귀고 이십 대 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앞으로 나아갈 전문성에 대한 공부도 이제 한번 열심히 하고 음.
네.
해야 될 시기가 이제 이십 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인적 자본을 축적하는 그 시기가 이십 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어, 여하튼 제도권에 어, 시장으로 진입을 해야 됩니다. 그 말은 뭐 좋은 직장을 한번 가겠다고 몇 년씩 안 가고 있는 것보다 여하튼 직장에 들어가고 나서 움직여야 된다는 것이죠.
음. 네.
예, 왜냐하면 직장에서 있는 것도 인적 자본의 축적에 되게 중요한 것이니까요. 우리는 학교 공부뿐만 아니라 직장에서 몇 년 배우는 것도 많은 인적 자본 축적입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어, 꼭 이제 제도권 시장으로 진입을 해서 이렇게 어, 그, 거기서 이제 자꾸 자꾸 올라가더라도 여하튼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인적 자본 축적을, 예, 자기 자신의 인적 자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적 자본도 가져오라는 겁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다른 사람을 나처럼 사귀면 되는 겁니다.
네. 아.
그럼 그 사람의 인적 자본을 내가 빌리는 겁니다. 우리는 레버리지라는 것을 꼭 돈을 가지고 빌리는 것만 레버리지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죠.
사람이야말로 엄청난 조직이라는 것이 다, 조직의 장은 밑에 부하 직원들을 다 레버리지를 해서 돈을 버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그 어떤 개인의 측면을 보더라도 어마어마한 인적 자본을 가진 사람을 내가 나 사람으로 가지고 있다. 그건 나의 인적 자본입니다.
음.
내가 대통령을 무지 잘 알고 있다. 그 대통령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아. <laughs> 네.
하여튼 그 밑에 있는 <laughs> 사람을 무지 잘 알고 있다.
어. 어.
이것만 해도 엄청난 인적 자본이죠. 왜 지금 내 친구가 이십, 삼십 년 후에 뭐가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게요, 진짜. 네.
예. 그래서 투자라는 것은 미래에 뭐가 될지 모르지만은 미래의 전망을 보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친구에게 투자한다는 것은 말은 안 맞지만은 그것도, 어, 그 젊을 때 친구를 사귀어 놓는 것도 나중에 어, 일 년, 이 년 뒤에 일어날 일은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한 이십 년 지나고 나면은 그 힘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부장이 되고 이러면은 뭔가 큰 일을 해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이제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 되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그때 인적, 자기 주변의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런 면에서 하여튼 나의 인적 자본, 다른 사람의 인적 자본을 나한테 가져오는 것.
음. 아.
<laughs> 예, 그 다음에 제도권에 들어가서 또, 어, 거기서 자기의 인적 자본을 계속 쌓아가는 것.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이십 대 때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때인 것 같고요.
음. 음.
예, 삼십 대 때는 이제, 어, 그 직장에서 자기가 전문가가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좀 그렇긴 하지만은 워라벨, 워라벨은, 워라벨은 우리가 전 생애에 걸쳐서 어떤 일정 기간의 워라벨을 가져보는 건 될 수 있는데요. 전 생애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때가 있고 좀 쉬어야 될 때도 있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근데 집중해야 될 때는 우리가 직장에 들어가서 한 오 년 이런 때 자기의 전문성을 갖는 것입니다.
네.
예, 그럴 때는 이제 직장에 들어가서 전문성을 갖고 하는 것들이 역시 그것도 인적 자본이 중요한데요.
음.
그 외에 이제 삼십 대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소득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예, 이 소득을 토대부터 잘 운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출발이 나쁘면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 출발점을 좋게 갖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아까 세제 혜택이 있는 연금은 다 들고 그 안에 자본을 담고 이 정도까지만 딱 하셔도 성공을 하신 거예요.
음. 아.
펀드를 내가 뭘 선택할까? 그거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닙니다.
어.
퇴직연금 디씨형을 하신다면은 사, 어, 여러분들의 사용자, 회사에서 열심히 펀드 중 중에 좋은 거를 고르고 있기 때문에요.
음.
그렇게 아주 큰 문제는 아닙니다.
네.
다만 내가 예금을 담을 건가 자본을 담을 건가는 자기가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건 아주 큰 문제죠. 예. 그런 출발점 때 그 기초를 탄탄히 하고 출발하는 것. 그게 삼십 대 때 이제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사십 대 때는 자산이 축적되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축적된 자산을 이제 비로소 정말 잘 운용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때는 이제 자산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될 때이고요. 또 하나는 사십 대 때는 소득이 많이 증가하거든요. 그러면은 사십 중후반 돼서 막 임원도 되고 하면은 이게 영원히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돈도 쓰고 그러는데 영원히 안 갑니다.
<laughs> 네. 그쵸.
몇 년 하다 피크치고 내려옵니다.
네.
그래서 이때 이렇게 생긴 소득을 잘 노후 자금을 위해서 잘 분배를 해놔야 됩니다.
아. 음.
이때 소비를 왕창 늘리다 보면은 뒤에 소비를 줄이기가 힘들어요.
네. 아, 힘들죠.
소득은 정체되고 줄어드는데 이게 두 배로 손해죠.
네. 음.
그때 이럴 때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저희가 가장 화려한 시기 때, 이때 이제, 어, 재무 설계를 잘 해놔야 되는 거죠.
음.
그게 이제 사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 초반 정도 잘 하셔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인적 레버리지가 되게 약간 좀 이렇게 제 마음에 딱 오네요, 진짜.
<laughs> 예.
사실 주식할 때나 부동산 할 때만 레버리지 쓰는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그 사람을 활용한 레버리지구나.
예, 예.
네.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들은 게 그때 이제 교수를 하시는 분이 어, 금융위에 들어가셔가지고 높은 자리에 앉으셔서 딱 이야기를 하실 때 그러시더라고요.
네.
야, 내가 교수를 할 때는 밑에 조교 한 놈밖에 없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뭔 연구를 하고 아이디어가 있어도 빨리 뭘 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 들어와 보니까 똑똑한 애가 한 백 명씩 앉아 있으니까 이거는 뭐, 뭐 자기 아이디어를 뭐 주면은 바로바로 이런 것들이 피드백이 오니까 어마어마한 인적 레버리지가 생기더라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제가 아, 맞다. 이 레버리지에서 인적 레버리지라는 것도 참 중요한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그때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이십 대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건 좀 잘 키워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약간 이건 좀 제도적인 특징 부분인데요.
예, 예.
그 퇴직연금 제도가 개편되면서 디폴트 옵션이 이제 칠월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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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면은 이 새로운 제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연금 상품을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지 궁금하거든요.
예. <clears throat> 이제 디폴트 옵션이 도입되나 도입되지 않으나 뭐 큰 차이는 없는데요.
음.
왜냐하면 이번에 디폴트 옵션에 예금 상품도 들어오게 됩니다.
아, 네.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어차피 원래 디폴트 옵션은 예금 상품을, 원리금 보장 상품을 제외하려고 그랬어요.
아. 아.
왜냐하면 이 디폴트 옵션을 통해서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하게 만들려고 했거든요. 이 사람들은 원래, 원래 본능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볼 수밖에 없고요.
음.
그 다음에 뭔가 착 충격이 오면은 무서워서 움츠러들기 마련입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근데 이걸 이제 국가가 제도적으로 그러지 마라. 제도적으로 좀 더 장기적으로 보게 만들자. 그리고 당장 뭐 무섭더라도 그걸 움츠러들지 않게 만들자 하는 것이 디폴트 옵션의 투자 상품입니다. 그 안에 예금 상품은 제외하고 투자 상품을 디폴트 옵션으로 이제 넣게 해서 자기가 아무 타치를 안 하고 있어도 자동적으로 운용되면서 신경 안 쓰고 한 십 년만 있어봐라. 너 자산이 늘어날 것이다. 이게 이제 디폴트 옵션의 본 취지인데요.
네.
근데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우리나라는 예금 상품이 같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그 취지가 많이 예, 퇴색되어 버렸는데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폴트 옵션을 들어오든 말든 하여튼 혹은 디폴트 옵션 상품에 뭐 선반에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젊으신 분은 나이가 이공삼공 예, 그런 분은 꼭 자본을 많이 담고 있는 것이 예, 디폴트 옵션이 이제 채권 비중이 높은 것도 있고 원리금 보장 상품은 이제 확정 이자를 주는 예금, 뭐 그다음에 보험사의 이제 지아이씨라든지 이런 상품들일 텐데요.
어. 네. 네.
어, 이런 상품보다는 이제 어, 리츠라든지 그다음에 그 주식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자본의 비중을 높게 해가지고 가지고 계시는 게 꼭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주식, 부동산 등의 투자 자산, 그리고 연금의 또 균형을 맞추는 게 또 필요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그 최적의 비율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어, 주식, 부동산, 채권요.
네.
최적의 비-, 이제 연금 같은 경우에는, 어, 종신연금이고 특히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정말 무위험 소득입니다.
<laughs> 네. 네. 음.
왜냐하면 물가에 연동되기 때문에 물가 리스크도 없고요.
네.
그 다음에 내가 죽을 때까지 주기 때문에 장수 리스크도 없고, 그 다음에 돈을 주는 국가가 파산할 위험이 없기 때문에 counterparty risk도 없고, 예.
아. 어, 그쵸. 음.
그래서 이것은 거의 이제 무위험 소득입니다. 그래서 이 무위험 소득은 그러면은 무작정 많이 가질 수가 없습니다. 국민연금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한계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좀 모자라거든요. 우리 그래서 이제 다른 종신연금으로 채우는데, 민간의 종신연금을 많이 채우다 보면은 우리가 좀, 어, 거기에 따른 코스트가 있습니다.
네.
일단 종신연금은 내가 돈을 쓰고 싶어도 중간에 해약을 못해요.
네.
한번 가입을 하면은. 그래서 그런 유동성이 뚝 떨어지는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종신연금은 이제 보험사가 책임을 지다 보니까 되게 보수적으로 보거든요.
나는 한 팔십오 세, 구십 살까지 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험사는 백 살까지 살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하는 거죠.
아.
왜냐하면은 혹 사람들이 시-, 세상이 변해가지고 백 살까지 다 살아버리면 보험사 큰일 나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한테 그 금액이 마음에 안 듭니다.
어.
연금 금액이 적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고, 연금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생존하는데 필요한 정도의 돈, 그 정도. 예를 들어 내가 생존하는데 한 생존이니까 그렇지만 내가 생활하는데 최소한 필요한 돈이 우리 가족 기준으로, 부부 기준으로 한 이백오십 되겠다 하면은 국민연금이 한 백팔십 받는다 하면은 다른 거 한 칠십만 원 정도 채우셔가지고요. 이 정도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시면 되는 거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왜냐하면 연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기, 사기당할 염려도 없거든요. 내가 미래에 받을 연금을 누가 사기해서 들고 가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돈을 오억 원 들고 있다면 잘못 사기당하면 이게 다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연금은 꼭 우리 부부가 생존에 생활하는 데 필요한 자금 정도는 갖춰 놓는 것. 그게 이제 연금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이제 갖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비중을 이야기하는 거는 이제 맞지가 않습니다. 음. 소득이 아주 많은 사람들은 연금의 비중이 낮을 거고, 소득이 작은 사람들은 연금의 비중이 높겠죠.
네.
그래서 비중은 소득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요.
음.
그게, 어, 비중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하는 건 그렇고요. 다만, 어, 자기가 부부가 노후 생활을 위해서 필요한 자금 정도는 연금으로 갖춰놓고, 그 나머지는 이제 주식이나 부동산과 채권을 가지고 하는데, 어, 이제 노후 같은 경우 젊을 때는 무조건, 어, 자본이고요. 이제 나이가 들어서는, 어, 부동산하고 채권의 비중을 높이는 게 좋겠죠.
음.
부동산이라고 하면은 가격 상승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배당금 받는 것.
아. 네네.
예. 뭐 물류센터에서 그 임대료를 받는다든지 백화점 매장에서 임대료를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높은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쪽의 자산 비중을 늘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 장기적으로 이제 노, 어, 나이가 들어갈수록 부동산 자산 비중을 늘릴 필요가 있다.
예.
그럼 안전자산 관점에서.
예. 부동산이나 채권이나 이런 쪽의 비중을 높이는 것이고요.
네. 네네.
예, 그 다음에 젊을 때는 뭐, 어, 그러니까 젊을 때는 우리가 축구에서, 어, 공격수를 많이 배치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나이가 들어서는 미드필더하고 수비수를 많이 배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내가 인생 자산 설계를 하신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축구를 한 판 하시는데 이제 감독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때, 사십 대 이런 때는, 어, 공격수를 많이 배치를 합니다. 어, 금융시장에서 최고의 공격수는 주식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걸 많이 배치하고, 그 다음에 미드필드 배치하고 수비수는 좀 적게 배치하고. 근데 이제 오십 중반을 넘어서부터는 공격수의 비중을 좀 줄이고 미드필드를 좀 늘리고 채권을 늘리고 이렇게 이제 예, 축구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